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허경영 감옥에서 축복 장사 지령 사기 혐의 물귀신 작전 아닌가, 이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이 허경영이가 지금 감옥에 갇혀 있어요. 그런데 감옥에서도 축복 장사 지령을 내렸다. 그리고 백궁 천국 티켓 장사에 대한 지령을 내렸다. 이거 논란이 되고 있는 거죠. 이 사기 혐의 물귀신 작전이 아니냐. 참 기가 막힙니다. 이 과거에도 이 허경영이 혼자 처벌을 받은 게 아니라 이 허경영과 함께 범행을 수행했던 이러한 자들이 함께 처벌을 받았습니다. 그런데 이 허경영이 정신 못 차리고 또 이렇게 사기 혐의 물귀신 작전을 쓰는가. 본인이 지금 축복이나 백궁명패, 뭐 대천사 이런 것 때문에 사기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는데 도리어 지금 그런 행위를 하라고 이렇게 지령을 내리고 있는 거죠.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고, 이 부분에 대해서 언론방송이 계속 문제를 삼고 있는 것입니다. 이 터무니없는 가격 때문에 사기 혐의 등, 사기 혐의 등 구속수사 중인데, 그런데 이 허경영이가 또다시 축복 장사 메시지를 냈다라는 거예요. 기가 막힌 거죠. 이렇게 되면은 이 사람들, 이게 어떻게 보면은 사기 교사 그 행위가 될 수 있는 거예요. 이거 가중처벌될 수 있습니다, 지금. 네, 그래서 이게 정말 심각한 문제죠. 네, 교사, 네, 또는 공동정범이 될 수가 있는 거죠. 이게 추가로 범죄가 어, 이 가중될 수 있는 행위인데, 이런 행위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. 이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 허경영에 대해서 어, 이 사기, 에, 이 교사, 에, 그리고 이 사기, 어, 이 공동정범으로 추가로 이제 고소고발을 해야겠다, 이런 의견들이 에, 터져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. 정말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이 축복 장사를 한다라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죠. 그리고 오늘도 오월 삼십일인데요. 여기에도 또 올라왔습니다. 이게 네, 또 올라왔어요. 이게 하늘궁 공지문이다 해가지고 에, 백땡땡에게는 축복 주는 권능과 레벨을 주고 천사 들어가는 세 가지 권능을 내가 출소할 때까지 주노니, 네, 허경영 신인님의 이름으로 축복 들어가라. 네, 허경영 신인님의 이름으로 레벨 예, 들어가라. 또 허경영 신인님의 이름으로 천사 들어가라. 네, 이런 식으로 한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은 신인과 똑같이 그 능력이 들어가니 내가 당분간 없어도 하늘궁을 알리고 끝까지 예, 광천수를 지키고 하늘궁 행사를 지속적으로 하도록 하라. 네, 오월 삼십일 네, 또 이게 내려왔고요. 뿐만 아니라 뭐 오월 이십구일, 오월 이십팔일 뭐 계속 지금 에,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네, 이 지금 허경영 티비라는 유튜브 채널에 보면은 네, 많은 언론 방송들인 허경영 티비라고 있어요. 유튜브 채널. 여기 이제 게시물에 보면은 예, 이 축복 장사 지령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. 그래서 이거는 예, 사기 혐의에 대한 교사죄가 추가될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공동정범이 될 수 있는 거죠. 참 기가 막힌 겁니다. 네, 본인이 이것 때문에 지금 수사를 받고 있는데 정신을 못 차리고 또다시 물귀신 작전을 펼치고 있는 게 아니냐. 결국에는 뭐 세 명에게 권능을 위임했다 그러는데 그 세 명도 사기 혐의로 입건될 수 있겠죠. 네, 그 백땡땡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뭐 지목돼 가지고 조사받을 수 있는 상황이다. 지금 무려 여덟 명이 지금 이 수사 방침 선상에 올라와 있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이런 일이 전개된다? 정말 구제불능 아닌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저한테 계속 이제 이 방송을 중단해라 뭐 이런 협박성 이 메시지들이 계속 도착하고 있는데 이자들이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거죠. 빨리 자기들이 거짓과 악행을 멈춰야죠. 거짓과 악행을 멈추고 사과하면은 누가 그런 얘기를 또 하겠습니까? 네, 누가, 저도 지금 이 얘기하고 싶지 않아요. 제가 짤방 올리는 거 보세요. 짤방에는 에, 정치적인 메시지만 제가 던지고 있죠. 짤방에. 네, 그리고 어, 제가 이 걸으면서 생방송을 합니다. 요즘에 한 시간씩 생방송을 하는데 그 생방송에도 보면은 주로 대한민국을 살리는 이야기를 합니다. 정치적인 이야기를 하죠. 그런데 이 동영상 방송에서만 지금 허경영을 다루고 있는데 이건 우리 사회를 병들게 하고 있는 반사회적 사이비 종교를 심판하기 위해서 이 방송을 계속하고 있는 건데, 저한테 방송을 멈춰라 할 게 아니라 본인들이 거짓과 악행을 멈춰야 되는데 법학을 전공했다는 자가 이렇게 이런 행태를 계속 보인다는 것 자체가 있을 수 없는 일이다. 이 집단 자체가 지금 구제불능에 와 있다라는 것이요. 그래서 저 구제불능 행태를 멈추지 않는 이상 방송은 지속적으로 될 수밖에 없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허경영이 이 감옥에서 축복 장사 이 지령을 내리는 것, 이것이 이제 이 허경영 집단의 파산이 가까워진 게 아니냐. 이 허경영 말을 빌리자면은 이 허경영이가 은행 이자를 내야 한다, 이런 얘기를 계속합니다. 그러니까 대출이 많이 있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정회원들을 계속 확보하고 저 축복 장사를 백만 원씩, 그리고 축복 장사에 끌려 들어왔다 그러면 이제 낚시에 걸려드는 거예요. 그 다음에는 이제 바로 다단계식으로 올라가는 겁니다. 삼백만 원 해서 에, 천국 티켓을 사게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또 욕심이 나겠죠. 그러면 이제 또 일억을 주고 대천사를 에, 이 구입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. 이걸 가지고 영성 시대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영성 사기 시대가 아닌가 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죠. 그래서 이 허경영이가 난세의 영웅이다 하는데 난세의 종교 사기꾼이 아니냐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이 난세의 종교 사기꾼이 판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 아닌가, 참 어처구니가 없는 그러한 일인데요. 우리 국민들이 빨리 이 허경영이를 규탄해야 한다. 지금도 정신 못 차리고 댓글로 저를 계속 욕을 하고 있죠. 근데 여러분들이 이 바른 댓글을 달아줘야 됩니다. 달아줘서 저 한 사람, 저 영혼들을 구원해내야 된다. 그건 뭐냐면 양심이 부활하게끔 만들어줘야 돼요. 양심. 양심이 부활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내가 지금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라는 것을 인식하게 되겠죠. 그 사이비 종교에 빠진 사람들은 계속 사이비 종교로 빠지기 때문에 지금 슈카이브 김태강이가 또 허경영 신도들을 노리는 거죠. 왜냐하면 아, 일억을 갖다네. 그러니까 뭔가 탐나는 게 아니냐. 그래서 슈카이브 김태강이가 계속 허경영이를 까고 있는데 그 의도가 불순하다. 예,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예, 까고 있는 게 아니냐. 결국에는 자기 신도 만들기, 예, 이런 작전을 펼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것이죠. 그래서 지금 이 허경영 이 집단은 이제 정신 차려야 된다. 이게 종교 범죄 단체 조직, 종교 범죄, 범죄 단체 조직법에 의해서도 걸릴 수가 있어요. 예, 범죄 단체 조직. 네, 그래서 정말 심각한 문제로 흘러가고 있다. 이 허경영의 물귀신 작전에 말려 들어가서는 안 된다. 빨리 자수해서 광명을 찾고 빨리 바른 길, 양심의 길로 돌아와야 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